자, 이번 시간에는 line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Line은 뭐 특별히 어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게 없고요. 그래서 어원은 생략하고, 자, line은 명사도 있고 타동사도 있습니다. 자, 우선 명사부터 살펴봅니다. 1번. 뭐 line이 줄이나 선이란 얘기는 다 아시는 얘기고, 윤곽이란 뜻이 있습니다. 윤곽 또는 외형이란 뜻이 있어요. 외형. 그래서 a shape of fine line 하면 모양이 수려한 배 정도. 그러니까 배가 선체가 매끄럽게 쫙 잘 빠졌다는 얘기겠죠. 선체가 매끄러운 배에도 상관이 없습니다. 선체가 매끄럽게 빠진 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의역을 해줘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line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전화란 뜻으로 쓰이는데 전화선. 그래서 누구 좀 바꿔주세요 하니까 he's on another line 하면 다른 전화 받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죠. 다른 전화 받고 있습니다. The line is busy는 다 아시는 내용이고, 그죠? 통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은 그렇지가 않은데 옛날 전화는 그 서비스가 별로 안 좋아서 혼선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하고 통화하고 있는 이외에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막 들리고 그래요. 그래서 전화가 혼선되었다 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Lines are crossed 하면 <clears throat> 전화가 혼선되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낚싯줄이나 낚시를 이렇게 쓴 거? 낚싯줄이나 빨랫줄의 의미도 쓰입니다. 물론 빨랫줄은 clothes line 이렇게 구체적으로 쓸 수도 있어요. 근데 line만 써서 빨랫줄란 말 씁니다. 자, 그래서 he throws a good line 하면 그는 좋은 낚싯줄을 던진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그는 낚시를 잘한다. 이런 것보다 전위 수식어라 그래서 전번에 제 동영상 강의할 때 he throws a good bow라는 예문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활을 당긴다가 아니고 활을 잘 쏜다. 그래서 이런 표현법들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좋은 낚시줄을 던지고 좋은 활을 당긴다가 아니고 낚시를 잘하고 또 활을 잘 쏜다는 뜻. 그 다음에 4번에 가서는 경로나 또는 방침 또는 노선, 그 다음에 방법이라는 뜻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되니까 색깔을 다른 걸로. 자, communication lines 하면 의사소통 경로죠. 의사소통 경로. 그래서 전달 경로라고 하기도 합니다. 전달 경로다. 그 다음에 the culture developed along new and unique lines 하면 그 문화는 새롭고 독특한 방식, 그죠? 신선하고 독특한 방식으로 발전되었다라는 뜻이네요. 그 다음에 the party line 하면 어떤 정당의 노선이죠. 정책 노선, the party line. 그 다음에 이제 take a hard line 뭐 with A on B라고 하는데 이것을 일단 생략하고 예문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강경한 노선을 취하다, 강경한 태도를 취하다. 그래서 take a hard line, 강경한 노선을 취하다, 강경한 태도를 취하다. <clears throat> 물론 hard 대신에 strict 써도 됩니다. strict. 그 다음에 firm이라는 형용사 써도 돼요. 이런 형용사를 써도 됩니다. 자, 여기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She 한나라당의 원내총무라고 합시다. She took a hard line. 자, with 나왔죠. With the government on the issue. 그러면 그녀는 그 문제에 대해서 정부를 상대로 강경한 태도를 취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은 시사용어에서 가끔씩 나오니까 이런 표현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with 나오고 on 나오고 전치사 with하고 on이 어떻게 결합이 되는가도 반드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방법이란 뜻이 있는데 우리가 뭐 어떤 방법으로는 way를 쓰죠. 자, in right ways 하면 올바른 방법으로인데 line을 쓰면 전치사 on이 들어와요. On right lines. 올바른 방법으로. 어떤 라인 위에 서 있다는 얘기죠. 올바르게. 그래서 on이죠. 그죠? 라인 위에 서 있다. 이건 경로 안에 있다는 뜻이니까 in이고, 그래서 전치사가 바뀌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인이 직업 분야, 직업이나 직업 분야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전문 분야라는 말로도 해석이 돼야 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she is in the medical line 하면 의료 분야 안에 있다니까 의료 분야에 종사하다. 의료 분야에 또는 의료계에 종사하다라는 뜻. 그래서 물어볼 때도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What line are you in? 이것은 What is your line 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느 분야에 종사하십니까? 어느 분야에 종사하십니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시냐? 어느 분야에 종사하냐? 뭐 이런 표현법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말은 politics are not his line 하면 정치는 그의 전문 분야가 아니다. 이때가 전문 분야라는 뜻이네요. 자, 정치는 그의 전문 분야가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치 분야를 잘 모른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또 music is not in my line 하면 음악은 내 분야 안에 있지 않다. 그러니까 이것은 나는 음악에 흥미가 없다라고 해석해야 될 경우들이 있습니다. 나는 음악에 흥미가 없다. 그래서 이런 표현 방법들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line이 아시다시피 뭐 혈통이나 가계란 뜻이 있죠. 자, 혈통 또는 가계. 그 물건 파는 전방 아니고요. 가계. 가계란 뜻. 그래서 come of a good line 하면 좋은 집안 출신이다. 훌륭한 가문 출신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가문이나 혈통, 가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7번에 가서는 감언이설이란 뜻이 있습니다. 감언이설. 그 다음에 아첨하는 말. 이런 뜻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he fell for her line 하면 그는 그녀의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갔답니다. 속았다. Fell for, 무엇에 속다. 이 감언이설을요, 영어 한영사전 찾아보면 seductive language라고 쓴 한영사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seductive language를 집어넣으면 어색합니다. 어색하고 이것은 중세 영어에서나 쓸 법한 그런 느낌을 줘요. 그러니까 이런 영어를 가지고 중고등학교 영어 국정교과서 영어책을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 단어를 대입을 해갖고. 이 미국 사람한테 he for a seductive language라고 하면 웃습니다. 이 미국 사람들이. 그 뭐라 전번에도 말씀드린 물놀이 가는 복장에다가 정장 구두 신는 꼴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제 굳이 다른 말로 쓰려면 sweet talk 정도 쓰면 되는데, 그죠? Sweet talk. 이게 감언이설 정도. 감언이설을 sweet talk이나 line 쓰셔야지, <clears throat> seductive language 이딴 표현을 쓰면 안 되세요. 그 다음에 립 서비스라는 표현도 있죠. 이건 입에 발린 말. 입에 발린 말. 그래서 감언이설하고 좀 비슷한 뜻이긴 한데, 감언이설하고 입에 발린 말하고 좀 뜻이 정확히 똑같은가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line이 감언이설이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8번에 가서 대사란 뜻이 있습니다. 연극이나 영화의 대사. 그래서 after 뭐 20 years on stage, 그러면 연극 무대에 쓴 지 20년이 지났어도 이런 뜻이죠. I still forget my lines 하면 아직도 내 대사를 까먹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아직도 내 대사를 까먹는다. That가 line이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누가 뭘 잘못해갖고 막 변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변명한 사람한테 대고 이렇게 얘기해요. Don't give me that line. 거짓말하고 그런 거짓말 하지 마 해도 되고, 그따위 소리 하지 마. 그따위 소리 하지 마. 예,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막 변명하고 그럴 때 Don't give me that line. 그따위 소리 하지 마. 또는 거짓말 하지 마 하든지 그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line에 대한 뜻들은 다 이렇고, line에 들어가 있는 관용어구 보십시다. 관용어구. 뭐를 들어볼까요? 자, draw the line 한번 해봅시다. Draw the line. 선을 긋다죠. 그러니까 더 이상, 뭐뭐 이상은 하지 않다. 뭐뭐 이상은 하지 않다란 표현입니다. 그 이상 선을 넘지 않다. 선을 넘지 않다란 표현이에요. 이제 예를 들어 아시겠는데, 자, yes, I am guilty of crimes. 그래요. 나 형사상으로는 유죄예요. 하지만 but I draw the line at murder 쓰면 살인에 대해서는 선을 긋고 있어요. 그러니까 살인만큼은 안 해요. 그죠? 살인만큼은 안 해요. <clears throat> 살인 이상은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표현 중요합니다. 그죠? Draw the line at까지 살인이라는 선은 넘지 않는다. Draw the line. 이런 표현 알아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대화하다가 hard lines 하면 에이, 재수 없군. 이런 뜻이에요. 재수 없군. Hard lines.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Have a line on 하면 무엇무엇에 대해 잘 알다는 뜻입니다. 대해 잘 알다. 그래서 he has a line on used cars 하면 그는 중고차에 대해서 잘 안다는 얘기예요. Has a line on 무엇무엇에 대해서 잘 안다. 그는 중고차에 대해서 잘 안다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이 있네요. Hey, keep your temper in line. 너의 기질을, 너의 성질을 선 안에다 유지해라. 그러니까 성질 죽여라. 야, 너 성질 죽여. Hey, keep your temper in line. 성질 죽여라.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도 가끔씩 영화 볼 때 나와요. 대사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line에. <clears throat> All along the line 하면요. All along the line. 이것은 right down the line 하고 똑같습니다. Right down the line. 그래서 전적으로라는 뜻입니다. 전적으로. 그래서 I agree with you all along the line 하든지 또는 right down line 하든지 나는 전적으로 너의 말에 동의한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인데 a fine line. Fine 대신에 thin 써도 되고요. Narrow 써도 됩니다. Narrow. 그래서 미묘한 차이란 얘기예요. 미묘한 차이. 자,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There is a fine line between 아까 제가 해볼까요? Between sweet talk and lip service 하면 감언이설하고 입에 발린 말 사이에는 미묘한 차이가 있다는 표현이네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line. <clears throat> 아, 이런 표현이 있네요. 자, the CEO laid it on the line. Some of us would be fired 하면 lay it on the line은 솔직하게 말하다는 뜻입니다. 솔직하게 말하다. 그래서 그 대표이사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우리 중 몇몇이 해고당할 거라고. 자, 이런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요것도 있네요. Be in the line for. 곧 뭐뭐 하다. 이것도 여러 거 외우지 마시고, 자, 문장으로 외우십니다. He is in the line for promotion 하면 그는 승진을 위한 줄 안에 있죠. 그러니까 곧 승진 대상이다 해도 되고, 그죠? 승진 대상이다. 또는 곧 승진할 거다. 곧 승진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be in the line for. 그 다음에, 아, 이 표현은 꼭 알아두셔야 되겠다. 자, she tried to stay out of his line of vision. 그럼 누구누구의 시야입니다, 이게. 그의 시야예요. 그의 시선의 시선, 시선, 그죠? 보는 선. 그의 시선 밖에 있으려고 노력했다. 그래서 stay out of one's line of vision은 이걸 다시 숙어로 만들어 드릴까요? 자, stay out of one's line of vision은 누구누구의 눈에 띄지 않게 하다.
그래서 이런 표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런 표현 아주 중요해요. 누구누구의 눈에 띄지 않게 하다. 그래서 그녀는 그의 눈에 띄지 않으려고 노력했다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be in the line for죠. 여기서 be in the line of가 되면 뭐뭐 할 입장에 있답니다. 뭐뭐 할 입장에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외우면 이해가 안 되시니까 예문을 봅니다. He was in the line of fire at the meeting. 자, 이때 fire라는 단어도 좀 특이한데 이것은 격렬한 비난입니다. 격렬한 비난. 그래서 그는 그 회의에서 격렬한 비난의 대상이 되었다. 또는 격렬히 비난받을 입장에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 표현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line이 동사로 쓸 경우, 이 표현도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Poplars line the street. 포플라 나무들이 거리를 따라 쭉 줄지어 서 있다. 그죠? 도로를 따라 심어져 있다. 또는 줄지어 서 있다. 줄지어 심어져 있다. 뭐 나무가 도로를 따라 줄지어 심어져 있었다 또는 줄지어 서 있다라는 표현을 쓰려면 머리가 막 복잡해지려고 그럽니까? 복잡해질 필요 없습니다. 자, 이 표현 line이란 단어만 딱 갖다 붙여주면 깔끔하게 해결이 됩니다. 아주 깔끔하고 간결하고 그런 문장이 돼요. Poplars line the street. 그 다음에 line up이 줄 세우다라는 뜻이죠. line up 줄 세우다. 그런데 여기다 뒤에 some support 정도 붙여주니까 어느 정도의 지원을 줄 세우다가 아니고 확보하다. 이때 line up은 확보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line이면 안감, 그 옷 같은 거 안감 되다 할 때도 line 쓰죠. 그러면은 fur lined coat 하면 모피로 안감이 되진 코트죠. 그래서 안감이 모피인 코트. 그죠? 안감이 모피인 코트. 이 정도. 그래서 라인에 대해서는 대충 다 설명이 끝난 것 같네요. 아, 요즘 무슨 뭐 그 비디오 게임인가 무슨 게임 있더만 애들 보니까. Lineage. 그죠? 이건 혈통이란 뜻이죠. 이것도 혈통이나 가계란 뜻입니다. 그래서 a man of Good line 해도 되고 아까 저 앞에 쓴 것처럼 lineage 해도 되고 혈통이 좋은 남자, 좋은 가문 출신의 남자. 그 다음에 lineal이라는 형용사가 있는데 lineal descendant 하면 이건 직계란 얘기입니다. 직계 자손이란 뜻이에요. 직계 자손. 자, 그래서 오늘은 line에 대해서 대충 공부를 했는데 의외로 우리가 line도 알아야 될 표현법들이 몇 개 있죠. 몇 개가 아니고 한 대여섯 개 정도. 제가 신경을 쓰는 표현법이라고 한다면 누구누구의 눈에 띠지 않다는 표현, 이 표현하고 그 다음에 솔직하게 말하다. 여기 it는 허사입니다. 별 의미가 없어요. 그다음 미묘한 차이는 뭐 그렇다 치고 낚시 잘한다 이 표현. 그 다음에 강경한 노선을 취하다, 강경한 태도를 취하다, hard line. 그 다음에 의료 분야는 이것은 한번 읽어보시면 아실 것이고, 그 다음에 감언이설의 속달한 표현, 이 표현법. 그 다음에 don't give, 그러니까 이제 요즘 영화 보면요, 이 말 대신에 don't give me that shit 합니다. Don't give me that shit. 그런 헛소리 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shit는 여기서 똥이란 얘기인데요. Don't give me that shit. 그런 헛소리 하지 마. 요거하고는 약간 의미 차이가 있을 수도 있네요. 의미 차이가 약간 있다고 보는 뉘앙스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선을 넘지 않다란 표현. Draw the line at. 이거 조심하시고. 무엇을 잘 알다. Have a line on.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이 he has a line on used car 이거 얼른 해석 안 되죠. 근데 이런 표현법을 알아야 해석이 된다는 얘기죠. 이것도 마찬가지. Draw the line at murder. 살인에 선을 긋다? 긋다? 선을 넘지 않다. 선을 긋다. 이것은 좀 문맥상으로 빨리 이해가 될 수도 있는 문장이기도 한데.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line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